의료보험이 한 달에 사백만 원이 그대로 나와. 공제가 없어요. 그래서 일 년에 한 오천만 원 내가 이 의료보험료를 내는데 한 번도 병원에 가서 내 의료보험 혜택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아, 내가 병원에 간 적이 있나? 어, 그리고 의료보험 혜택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일 년에 오천만 원을 내가 지금 의료보험료를 낸다고. 내 이상 의료보험료를 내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없대. 그럼 나는 많은 사람을 치료해주고 있죠. 그리고 내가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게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의 물 먹는 거. 어, 그것도 내 여기 뭐 많이 날라오지. 하늘궁에 뭐 고맙다고 많이 날라오지. 그게 이만큼씩 한 달씩 날라오지. 각 구호단체들이. 내가 각 구호단체들이 나가는 돈이 여러분한테 말하면 여러분 졸도해. 아니, 고맙다고 전화 오는 것도 귀찮아 죽겠어. 아프리카 그 애들 물 맑게 먹는데 돈을 좀 제법 보냈더니 또 장학금을 준대, 걔들을. <laughs> 또 공부를 또 시켜야 된대. 어, 그럼 또 거기 또 돈이 들어간대. 그것도 한 달에 또 얼마씩을 좀 해달래. 아예 노골적으로 부탁을 해. 나는 그거 여러분한테 안 보여줘요. 상상도 못해. 무료급식만 있는 게 아니야.